이상해, 관람차는 보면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
그렇지,
국립인천해양박물관. 귀여워. <laughs> 음, 무료네?
우와, 이건 뭐야?
응.
여기 옛날에 인천이야, 이야.
오,
1분, 2분짜리래. <clears throat> 바닷길.
잘 해놨네.
송도?
엄청 크지?
짤개동으로. 그지, 저 정도.
그지?
완전 막 우리가 아는 정도는 아니고.
연우 이순신 좋아하잖아. 그지?
아, 진짜?
이순신 장군, 그지?
거기 가야겠는데, 통영?
응. 응, 통영.
어디야?
오, 예, 거기.
마침 바다에 멈추었다. 급하게 모든 배에 사고 조조를 모아 조운선에 배를 지어 달려갔다. 파멸관아에 도착했다. 조행일록은 하필 현감 임교진이 1862년 11월부터 1863년 5월까지 세곡을 배로 운반한 조흥에 대한 기록으로 조선
X 누르고. 음.
필리핀 1위네. 치킨. 찾아가. 어, 찾았어. 뭐란 써인지 읽어봐. 뭐 고장났대?
다음으로 누르면 되지. 옳지. Success 성공했대. 음흠. 이게 공항철도구나. 어, 확실히 기차가 빠르네.
기차는 일정한 속도로 계속 가니까 저거
아, 어이, 추워. 여왕조개, 해물전골, 오, 씨, 새우 보소. 음. 아.
빠르네. 와.
그럼요. 저 우리 건가 봐. 장난 아니다.
어, 쓸 수 있어. 아, 여기에 근데 이따가 해물 저기 올라와야 돼.
우와, 짱. 우와, 엄청 진짜 튼실하다. 많이 준다.
이렇게 먹어.
우와.
네. 어, 이거
자기는 왜 찍어? <laughs>
그냥 사진으로 찍는데?
혹시 사모님 요거 아이 주실 거예요?
네.
어떤 거요?
요거 국물.
네.
후추를 빼야 돼요.
아, 매운 것 때문에 그래?
칼칼해져서.
아.
그러니까 근데
라면 딱 먹으면 딱 되겠다.
네 개 다 쓰셨어요?
네.
네.
뽑아?
5등아. 5등이야. 잠깐 대기.
5등, 5등, 5등.
5등.
유현우 화이팅!
빨리 가. 한 개 더 뽑아.
5등.
에이. 아니, 몰라. 할머니가 잘못한 것 같아. 막 승질내고 있어.
그리고 찍으면 딱일 것 같아. 아니야, 모래 따뜻해. 나 이게 모래 따뜻해.
야, 근데 바람이 너무 춥다. 바람이. 야, 저 갈매기들 봐. 갈매기들이 안 무서워해, 사람을.
한번 나 묻어볼래?
와.
아, 장난 아닌데? 이게 다 동해물이에요. 너는 이제 더 걸릴 거야. 이제 토할 거야, 아마. 차.
아, 앞에 비어! 앞으로 가! 다 왔어, 오롱 잘했어. 쟤 나왔어, 쟤야. 야, 빨리 잡아!